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4절에서부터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4절에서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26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너는 그들로 이 일을 기억하게 하여 말다툼을 하지 말라고 하나님 앞에서 엄히 명하라. 이는 유익이 하나도 없고 도리어 듣는 자들을 망하게 함이라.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함에 점점 나아가나니 그들의 말은 악성 종양이 퍼져나감과 같은데 그 중에 후메내오와 빌레도가 있느니라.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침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어리석고 무식한 변론을 버리라. 이에서 다툼이 나는 줄 앎이라. 주의 종은 마땅히 다투지 아니하고 모든 사람에 대하여 온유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참으며 거역하는 자를 온유함으로 훈계할지니 혹 하나님이 그들에게 회개함을 주사 진리를 알게 하실까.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로 깨어 마귀의 올무에서 벗어나 하나님께 사로잡힌 바 되어 그 뜻을 따르게 하실까 함이라. 아멘. 1500년대 중엽 유럽의 카톨릭 교회는 타락의 온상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교회가 얼마나 엉망이었는지를 말하려면 너무나도 많은 자료들이 있는데 그중 가장 심한 것은 교회가 성경 말씀으로부터 너무 멀리 등 돌려 떠나버렸다는 것입니다. 죄의 구원에 대해서도 성도의 삶에 대해서도 특히 말씀의 권위에 대해서는 모든 부분이 정말 처참하게 무너진 그런 사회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헌금함에 금화를 넣어야 연옥에서 빨리 구원을 얻을 수 있고, 거대한 성 베드로 성당에 방문하고 입장료를 지불해야지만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을 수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당시에는 성경이 라틴어로만 쓰여져 있었는데 성직자들 중에는 라틴어를 제대로 공부하지 않은 사람도 상당히 많았다고 합니다. 그러니 성직자들도 성경을 읽을 수가 없었고 그것을 올바로 가르친다는 것은 더욱이 상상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교구에서는 성직자들이 그저 교황청이 하는 말을 앵무새처럼 따라서 떠들며 술과 방탕에 취해 있었다고 합니다. 이 시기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얻고 수도승이 된 마틴 루터는 처음으로 진지하게 성경을 읽고 당시 교회가 얼마나 심각하게 잘못되었는지를 깨닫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까지 배워왔던 그 교회가 주장하는 구원론과 권위체계와 하나님에 대한 거의 모든 지식이 전부 성경 말씀과는 다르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그 유명한 95개조 반박문을 성당 문에 붙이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 개신교의 근간인 종교개혁의 시작점이 되었다고 많은 교회사 학자들은 이야기합니다. 당시 교회가 가르치는 성경과 완전히 다른 여러 가지 뒤틀린 가르침들을 총망라해서 95가지의 질문을 게시한 이 문서는 곧바로 유럽 전역으로 퍼져서 수많은 신학자들과 종교계 리더들의 논쟁거리가 되었습니다. 루터는 당연히 이런 시끄러운 일을 벌인 이후로 당시 교회에서 파면이 되었고요. 당시 중세 사회답게 많은 위협과 협박 그리고 저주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루터가 개신교회의 탄생에 가장 지대한 공헌을 하게 된 것은 조금 다른 일에 있었습니다. 그는 처음부터 카톨릭 교회로부터 독립해서 다른 교회를 만들 생각은 없었습니다. 그는 카톨릭 교회를 변화시키길 바랬죠. 그런데 결과는 카톨릭 교회와는 완전히 다른 색채를 가진 개신교회의 탄생으로 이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가 목숨을 걸고 라틴어 성경을 당시 사람들이 사용하던 언어인 독일어로 번역했던 것이, 그리고 자신만의 공동체를 구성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가르치고 대세를 거슬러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는 그런 제자들을 키운 것이 지금의 개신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는 여러 번 치열한 신학 토론에도 참여했고 거의 대부분의 언쟁에서 승리했습니다만 그것은 카톨릭 교회를 무너뜨린다거나 그들의 죄를 조금이라도 회개하도록 설득하지 못했습니다. 대신 진리의 빛을 찾는 사람들이 말씀 속에서 그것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역할을 했다고 합니다.
교회의 역사를 보면 참 독특한 점이 있습니다. 교회사의 길이 남을 신학 토론이 여러 번이 있었고 거의 대부분은 기독교 신앙이, 특히 개혁주의 복음 신학이 거의 논쟁에서 압도적으로 승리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근대에는 무신론자들과 신학자들이 공개 토론을 하는 이벤트가 종종 있었는데요. 역시 대부분의 경우 무신론자들이 신학자들에게 거의 농락을 당하다시피 논쟁이 싱겁게 끝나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저도 몇 개의 유명한 토론을 살펴봤는데요. 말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신학자들은 아주 손쉽게 무신론자들의 맹공을 완벽하게 변론해냅니다. 아무래도 기독교 역사가 2000년이 넘는데 고작 그 정도의 질문에 답을 찾지 않았을 리가 없죠. 막판에는 무신론자들이 거의 아무 논리도 없이 떼를 쓰다가 끝나는 경우가 자주 일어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이 무신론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로 마음을 드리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화를 내며 패배를 인정하지 않고 더 억지 주장을 펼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저 개인적으로도 그런 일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보스턴에서 여러 지식인들을 만나며 아주 당당하게 저는 신이 세상을 만드셨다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다고 믿는다고 말하면서 그들과 함께 토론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몇 번이 있었습니다. 하버드, MIT 출신들 아주 똑똑한 그분들과 토론을 할 때 주변 사람들은 이 조그만 신학교 출신의 오만한 아시아인에게 이 하버드, MIT 아주 석박사들이 참교육을 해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토론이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상대편은 자기가 믿고 있었던 것도 흔들리는 반면 제가 하고 싶은 주장은 강해지는 모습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도 토론에서 대부분 이겼습니다. 그런데 참 허무하게도 이 논쟁의 끝에는 그 어떤 사람의 마음도 돌이키지 못한다는 사실을 저도 여러 번 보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이런 주장이나 논쟁을 펼친 적도 없는데 따뜻한 정성이나 사랑의 말 한마디, 그리고 내 유익을 포기하고 전하는 봉사는 너무나도 쉽게 사람들의 마음을 그 안에 걸린 빗장을 꺾고 그 메시지를 전달하는 게 굉장히 수월하다는 사실을 볼 수 있었습니다. 참 복음 전도라는 것은 알다가도 모를 일입니다. 복음을 정말 제대로 가르쳐 보려고 말로 접근을 하면 오히려 잘 안 되는 경우가 많고, 오히려 말 한마디 없이 행동으로 실천할 때 훨씬 쉬워지는 것이 전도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는 지혜는 이런 종류의 것입니다. 언쟁이 아닌 확실한 진리를 전하고 마치 암덩어리처럼 공동체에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는 사람들과 논쟁을 벌이지 말라고 그런 지혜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들과 싸우지 말고 온유하고 겸손한 어조로 그들을 점잖게 훈계하라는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종이라면 마땅히 그리하는 것이 옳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우리가 이 말씀을 잘 해석하고 받아들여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런 옳지 못한 생각을 전하는 사람들을 그냥 놔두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 한국인의 관점에서는 공동체가 분란을 얻는 것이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좀 나쁜 일이 있다거나 아니면 옳지 못한 것이 조금 있다고 하더라도 아닌 줄을 알면서도 조금은 참고 건드리지 않는 것이 상책이라는 그런 의견이 분명히 있습니다. 특히 주의 종들이나 아니면 교회의 중직을 맡고 계시는 분들은 알면서도 조금은 입을 다물 줄 알고 상대가 틀렸지만 그들의 주장이 지혜롭지 못하다고 꼬집는 대신에 좀 용납을 하고 넘어가는 것이 미덕이라고 그렇게 생각해왔죠. 물론 이렇게 하는 것도 정말 커다란 마음의 성숙과 큰 심령이 필요합니다. 아무나 못하는 일임에 분명하죠. 정말 하나님과 같은 용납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만 할 수 있는 반응임에 분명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바울의 말씀에는 이런 의미를 담고 있지 않습니다. 같은 레벨에 서서 서로 누가 맞니 틀리니를 가지고 언쟁을 하지 말고 그들 위에 훨씬 더 큰 권위를 가지고 잘못한 것을 어른처럼 훈계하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아주 어린아이가 와서 어른에게 무례하거나 공격적으로 행동을 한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어른의 입장에서 똑같이 소리를 지르고 똑같이 공격적인 행동을 하면서 말다툼을 하고 투닥거린다고 하면 어떻게 보일까요? 저희 집에선 자주 사실 그런 일이 있습니다. 저희 첫째 아들이랑 제가 무슨 일로 기억이 안 나지만 서로 말다툼을 하면서 투닥거리는 적이 몇 번 있었는데요. 옆에서 저희 아내가 지나가면서 쯧쯧쯧거리면서 한마디 합니다. 애나 어른이나 똑같다고요. 그런데 그 한심하다는 표정은 아들을 향하고 있는 게 아니고 저를 보고 한심하다는 표정을 지으면서 어떻게 애랑 어른이랑 똑같이 싸우고 있느냐고 저에게 핀잔을 줍니다.
어른은 마땅히 아이를 데려다 놓고 점잖은 목소리로 조리 있게 아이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를 아주 합리적으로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마음의 성숙도와 그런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혹여나 아이가 그 말을 안 듣는다고 해서 그 아이랑 드자비질을 하면서 투닥거리고 싸울 게 아니라 권위를 가지고 엄하게 훈계를 할 수도 있겠죠. 바울은 바로 이것을 하라고 디모데에게 권고를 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비진리를 가지고 목소리를 높이거나 질서를 어그러뜨리고 있다면 어른스럽게 권위 있고도 온유하게 잘 그것을 가르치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디모데에게 굉장히 쉽지 않은 어려운 일임에 분명합니다. 바울은 이전 편지에서 디모데가 연소함을 업신여김 받지 말라고 해야 할 정도로 디모데는 나이가 많은 사역자가 아니었습니다. 나이도 어리고 경험도 많지 않은 사역자의 입장에서 자기보다 나이도 많고 사회적인 경험도 많고 지식도 많은 이런 성도들에게 엄중하고도 권위 있게 훈계하는 것은 정말로 쉽지 않은 일이 분명합니다. 그 나이도 많고 경험도 많은 성도들이 왜 어리고 사회적 경험도 별로 없는 디모데의 말을, 그의 훈계를 듣고 순종해야만 할까요? 도대체 그에게 권위는 어디에서부터 나올 수 있는 것일까요? 바로 디모데후서 2장의 앞부분, 어제 말씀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나오게 됩니다. 사실 생각해보면 예수님의 사역과 초대교회에서 사역한 사도들이 또 그들도 역시 이런 권위를 가지고 사람들을 가르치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는 30세의 아주 새파란 청년이었죠. 그런데 다 결혼도 안 하셨고 당연히 아이도 없었습니다. 이런 사람의 이미지가 궁금하시다면 저희 청년부에 30대 초반 미혼 남녀들이, 청년들이 참 많으니까 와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을 바라볼 때, 아, 이들의 말이 정말 권위 있고 신뢰가 든다 생각할 만큼 그렇게 성숙하게 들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게다가 예수님은 신학적인 교육이라고는 단 한 번도 받아보시지 않고 촌동네 목수로서 지금까지 평생을 살아오셨습니다. 그런 사람이 대중 앞으로 나와서 말씀을 가르치고 구약의 언약이 자신으로 인해서 성취되었다고 말씀하시니까 당시 종교 지도자들은 참 기가 막혔을 것이라고 우리는 쉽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사도들도 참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미국에 살고 있으니까 잘 이해할 수 있죠. 사도들은 로마인도 아니고 아주 오래전부터 속국이었던 그 유대인들입니다.
그들이 공회당이나 아니면은 광장으로 나와서 이야기를 할 때마다 분명히 유대교의 악센트를 섞은 이상한 그리스어로 여러 도시에서 정말 유명한 철학자들 사이에 새로운 가르침을 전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과연 당시 로마 사람들 귀에 얼마나 그들의 말이 권위 있게 들리고 아니면은 진리처럼 들렸을까요? 아마 처음부터 살짝 무시하는 마음을 가지고 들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아까 말했던 마틴 루터에서부터 디모데, 예수님, 그리고 사도들의 말이 그 누구의 말보다 권위가 있어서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어떤 출신이나 어떤 교육 수준에 상관없이 근엄하고 온유하지만 단단한 가르침을 전할 수 있었던 단 한 가지 이유가 있었다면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이 하나님의 진리 말씀이라면 우리는 대여섯 살짜리 꼬마의 입에서 그것이 나온다고 해도 엎드려 귀 기울이고 순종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한 마음이 필요합니다. 개혁주의 복음신학을 붙든 개신교, 교회의 기독교인이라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우리는 무조건 순종해야만 합니다. 이것이 교회 직분이나 나이 아니면은 세상적인 스펙에 따라서 그 진리가 결정되고 아니고 할 수 있다면 그것은 개신교 교회의 아이덴티티를 지킬 수가 없을 것입니다. 마틴 루터와 칼빈 같은 수많은 종교개혁자들이 정말 셀 수 없이 많은 순교의 피를 흘리고 얻어낸 것이 바로 솔라 스크립투라, 오직 말씀으로의 정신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는 저도 참 사회적으로 보면 어리숙하고 부족한 면이 많아 보일 것 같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의 모든 교역자들이 그렇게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교회뿐만이 아니라 세상의 어느 교회를 가도 그것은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만일 성경 말씀을 해석하고 가르치는데 옛 16세기의 성직자들과 같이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채로 똑같은 말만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이라면은 그것을 듣고 존중할 필요는 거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의 말씀이 진리가 선포되고 있다면 여러분의 영혼과 영생을 위해서 그것을 경청하시고 존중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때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기 전까지는 하나님은 이 종들의 음성을 통해서 진리를 사람들에게 전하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입술에서 항상 온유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진리를 전할 수 있도록 함께 중보하며 기도해 주시고, 그리고 그 전파된 말씀들이 공동체 안에서 잘 질서 있게 지켜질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심령을 하나님 말씀 앞으로 모아주시고 그 말씀을 전하는 모든 입술이 그 사람이 아무리 부족해 보이거나 아니면 사회적으로 미숙해 보일지라도 그 입술에서 나오는 말씀의 진리가 분명히 권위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우리 모두가 그것을 인정하고 존중할 수 있는 그런 겸손을 배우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우리가 권위에 순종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마음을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